뭐 하시는 거예요?
갯벌 체험 가가지고 지금 해루질에 가서도 쓸 수 있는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그런 걸 만들어주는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부레를 달아서 물속에도 또 뜰게 해주고 뒤에 LED를 좀 달까 생각 중입니다.
<laughs>
아니, <laughs> 갯벌 체험에서 쓰라고 이거 사줬잖아요. 이거 통.
아, 버려.
이거 통 사줬잖아요.
<laughs> 네 쓰레기나 담아요. 우리 딸 그런 거 못 들고 다녀. 왜 쓰레기 통에다 왜 이렇게 풀고
이게 최고라고 그랬어요.
가봐. 이게 최고인지 그게 최고인지.
그거 끌고 다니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?
절대 옆에다 바퀴 두 개를 더 달아가지고 쓰러지지도 않게 해줘. 일부러 바퀴 큰 걸로 브라더 거로 만들었어요 지금. 지우한테 딱 놓고 두 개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 어떤 거 할 것 같아요? 100번 선택하라고 해서. 지우 왕자님도 달아줘야지 여기다. 아, 내일 갯벌 가서 이거 끌고 다닌다고 <laughs> 생각을 해봐.
의미 없다.
<laughs> 진짜 인싸템이야, 인싸템 지금. 우리나라 갯벌 체험관 유치원생 중에서 이 정도 끌고 온 사람은 없을 거야 지금. <laughs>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 갯벌 체험 가면서 이 정도 끌고 다니는 애들이 있을까?
마누라한테 뭐 이렇게 해줘야겠다는 그런 의욕이나 열정이나 이런 건 안 생겨요?
네 사람 뭐 살찐 그거 다 내가 해갖고 살찐 거야 너. <laughs> 그거 다 먹어서 내가 해준 거 먹어서 살찐 거잖아 너.
뭐, 아니 뭐 언제 해줬어 음식을?
시켜준 거는 내가 <laughs> 먹어서 해준 거 아니야? 먹은 거는?
아, 갑자기 어지럽네. 핑 도네.
치킨 땡겨? <laughs> 족발?
아니 진짜 어지러워. 핑 도네.
너 저거래서 그래. 치킨 안 먹은 지 이틀 돼서 그래.
아니, 안 먹어.
<laughs>
알겠습니다.
내일 가서 이제 사진 오는 거 봐봐요 이제. 이제 박지우 인싸돼서 올 거예요. 그러니까.
이렇게 요란한 아빠는, 요란한 아빠는.
응. 태어나보니 아빠가 밥 당긴 걸 어떻게 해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야, 진짜 이거 가져가 선생님들 기절할 거다 진짜. 도대체 뭐지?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네. 지우도 좋아할 거예요.
아우, 정신산만해 정말. <laughs>
지우 스타일.
알겠어요.
네.
여기 앉아. 지우도
저거
아, 아파, 아, 아파.
자, 우리는 오늘 육전 불고기
진짜.
한 개, 물냉면, 비빔냉면, 물비빔, 회비빔 냉면.
물 비빔.
물비빔 한 개. 또
없어.
더 안 먹어? 이거밖에 안 먹어?
어.
저기 이거면 되겠어?
어. 자기 그거 공깃밥 하나 추가하면 되잖아.
그러면은 그 다음에 공깃밥 한 개 추가. 오케이. 오늘 이렇게 먹을 거야. 번호표는 16번이야.
네.
저희요, 천엽하고 간 조금 없어요. 오늘은? 오늘 없어요?
천엽하고 간을 먹으러 왔는데 오늘 없어요.
오늘 없대. 다음에 전화해보고 와야 되겠다. 슬프다. 응? 밥은 너한테 줬어. 너가 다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못 찍어?
그냥 찍고 있어.
또 영상 올리는 거야?
언젠가는?
남을 찍어서.
오늘은 그냥 먹을까?
이건가? 육수 뜨거운 육수네? 카메라 갖고 올 거였나?
엄마마.
오! 뭐예요 이거? 사진도 찍어줘요. 어?
지금 말고 내일 하자. 내일 형아들 온대. 깨끗이 닦아주세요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 일어서서
아빠도 같이 해.
아빠도.
박수!
축하합니다.
또 붙여, 또 붙여, 또 붙여 한번. 자, 이제 아이스크림 먹을까? 응.
지금 여기 얼굴도.
뭐예요? 나 소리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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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지우야 빨리 와.
지우 아빠 저만큼 갔대.
야, 엄마 잘 콩.
손잡아.
아빠 나야. 언니, 언니.
누나.
안 돼, 나 여기잖아, 나도 가라.
지우야.
만졌어? 갖고 와봐. 지우 가지고 와봐.
싫어, 싫어.
안 가졌어? 이렇게 하는 거고? 이렇게는?
이렇게요?
응.
지호야, 일로 와.
어머, 여기다. 어. 여보세요? 네, 지우예요? 어디에요, 지우? 아, 거기 있어요? 네, 지우 아빠가 보고 싶어요.
개똥구리가 만든 떡잎 제거요.
멋지네.
<laughs>